오늘은 중국의 선박 수주 일 위를 빼앗겼지만 한국에 나쁘지 않은 이유와 중국 게임의 고질적인 역사 왜곡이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달 중국이 한국을 제치고 선박 수주 일 위로 올라설 수 있었던 것은 컨테이너선 발주가 급증한 영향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전까지 자국 발주가 대부분이었던 중국이 해외 물량의 상당 부분을 가져가면서 한국을 추월했다는 것입니다. 지난달 중국은 전 세계 선박 발주량 삼백오만 씨지티 중 백육십사만 씨지티 오십사 퍼센트를 수주해 백십구만 씨지티 삼십구 퍼센트를 가져간 한국을 올해 처음으로 앞질렀습니다. 중국은 최근 오 년간 대형 컨테이너선 수주에서 자국 물량 비중이 육십사에서 백 퍼센트에 달했지만 올해에는 오 점 칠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스위스 선사인 엠에스씨와 프랑스 선사인 씨엠에이씨지엠의 대량 발주 등 해외 발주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중국의 컨테이너선 발주가 몰리는 것이 한국에 나쁘지만은 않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최근 조선 시황이 개선되면서 전 선종에 걸쳐 발주가 급증, 국내 주요 조선사의 도크는 대부분 채워진 상태입니다. 이로 인해 올해 계약을 맺어도 인도 기한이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지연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운임 상승으로 발등에 불이 떨어진 해외 컨테이너 선사들은 상대적으로 도크가 덜 채워지고 인도가 빠른 중국 조선소를 찾고 있습니다. 대형 컨테이너선은 배 크기를 조절해 컨테이너를 싣는 설계 기술이 필요하지만 액화천연 가스선 등 고부가가치 선박에 비해선 건조가 쉬운 선종에 속합니다. 세계 일에서 이 위인 한국과 중국 조선소 도크가 차고 있다는 것은 건조 수요가 공급보다 많아지는 것을 의미하고 결국 선가 상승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한국 조선업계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중국 게임이 국내 시장에서 세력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국내 업체들이 확률형 아이템 논란 등으로 주춤한 사이 완성도 높은 신작을 앞세워 국내 게임 시장을 공략하는 것입니다. 다만 중국 게임의 선정적인 내용과 역사 왜곡 문제를 막을 방법이 없어 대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중국 게임의 영향력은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국내 게임업계 관계자는 일반인들은 중국 게임과 국내 게임을 구분하지 못할 정도로 중국 게임은 발전한 상태다라며 중국 게임을 따로 분류해 구분할 이유가 없어질 것으로 본다라고 했습니다. 선정적인 내용과 왜곡된 역사인식은 중국 게임의 고질적인 문제입니다. 한국게임 정책자율기구가 지난해 선정성 등의 문제로 적발한 게임 광고의 절반은 중국 게임 서른한 건입니다.
이는 미국 열세 건, 한국 열두 건, 일본 여덟 건 게임을 모두 합친 것보다 많습니다. 반면 처벌 사례는 지난 오 년간 열다섯 건에 불과합니다. 이마저도 처벌 규정이 없어 광고를 제한하고 시정 명령을 내리는 등의 조치로 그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최근에는 한복, 김치, 고구려 등 우리 문화를 중국 문화로 둔갑시키는 중국 게임 내 역사 왜곡 문제가 심각합니다. 중국 삼 위 게임 유통사 삼십칠 게임즈가 선보인 왕비의 맛은 지난해 여성을 성상품화하는 등 선정적인 내용을 포함해 논란이 됐습니다. 또 중국 개발사 페이퍼게임즈는 올해 초 한복 아이템을 추가했다가 한복은 중국 고유 의상인 한푸와 같다는 중국 네티즌들의 주장에 아이템을 삭제하는 등 역사 왜곡에 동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이런 문제를 사전에 확인해 걸러낼 방법은 없습니다. 오늘의 추천 영상은 시진핑 정권은 마윈을 통해서 정적을 제거하려고 하고 있다입니다. 감사합니다.